님이십니다. 여름 더위가 심해지면서 제가 서울역 연설을 안 했습니다. 여러분이 지칠까 싶어서 연설 하나라도 줄이려고 제가 안 했는데, 오늘은 지금 마침 그늘이 좀 들어서 덜 지칠 것 같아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집에 돌아가시면 스마트폰에 구글이나 네이버나 들어가셔가지고 해방이라고 한번 쳐보세요. 해방. 거기 답이 뭐라고 나오느냐? 억압으로부터 벗어남. 이렇게 나옵니다. 광복이라고 치면 잃었던 주권을 다시 되찾음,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이 내용을 대한민국 대통령도 몰라요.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이것을 여러분들이 몇 사람들한테 전달로 해서 보내주세요. 올해를 광복 73주년이라고 억지 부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미국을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이 1945년 해방이 되고 나서 1948년 대한민국이 건국되고 나서 주권을 되찾으면서 광복인데, 미군정 3년 동안을 미국을 그렇게 싫어하는 사람들이 광복한 걸로 그냥 치려고 그래요. 왜 그렇게 하느냐? 대한민국 건국 자체를 인정 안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억지가 나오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1945년 일제 식민지로부터 해방된 것이 맞습니다. 해방되고 나서 3년 동안은 미 군정청에서 우리의 주권을 행사한 거예요. 1948년 5월 10일 미리온 선거를 시작으로부터 48년 7월 17일 개헌을 해서 헌법을 공포하고 8월 15일 날 대한민국의 주권을 완벽하게 인수받았습니다. 그래서 1948년 8월 15일이 건국일과 동시에 우리의 광복절입니다. 그런데 광복절을 73년이라고 우기고 있어요. 그러다가 지금 와서 문재인 정권에서는 1919년도가 대한민국 건국이라고 우기고 있어요.
1919년도에 대한민국이 건국이 됐기 때문에 내년도에 100주년이다 이런 엉터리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국민 민족들이 다 지켜보고 웃을 일을 이 나라 대통령이 무식한 소리를 하고 다녀요. 1919년은 자기들이 이름 붙인 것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예요. 임시정부라는 게 뭐예요? 집을 지을 때 집 짓기 위해서 가건물을 지어놓으면 그게 우리 집이 아니잖아요. 임시로 독립운동을 하기 위해서 기구 하나 만들어 놓은 거를 대한민국 건국이라고 우겨요. 그런데 그거를 그렇게 우기려면 임시정부의 초대 대통령도 이승만 박사예요. 그러면 이승만 박사가 건국 대통령이 돼야 되는데 이거라도 잘라버렸어. 이승만 박사가 보기 싫으니까 건국 대통령 잘라버리고 1919년 상해 임시정부가 대한민국의 건국이다 이렇게 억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거 우리가 해외에 나가면 창피해서 얼굴 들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 이제 내일 모레 대한민국이 건국했던 8월 15일이 돌아오고 일제로부터 해방된 해방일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장서서 이 무식한 국민들, 무식한 대통령을 교육을 좀 시켜야 되겠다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여기 오면서 대구에서 온 아줌마가 오늘 처음으로 여기 왔는데 와서 보니까 가슴이 울렁거린다. 그런데 우리는 만세라도 한번 부르게 해줘야지 우리는 왜 그냥 돌이 보내려 안 하냐 이런 요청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아직 후진들이 다 도착하기 전에 만세 한번 부르겠습니다. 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만세! 만세! 태극기 애국시민 만세! 만세! 나라를 사랑하는 대한애국당 만세! 만세! 기왕에 만세 한번 불렀으니까 어떤 사람 이름을 부를 테니까 아파트에서 떨어지라고 얘기하고 싶으면 그렇게 얘기하고 물러나라고 얘기하고 싶으면 물러나라 그러고 북한으로 보내고 싶으면 북한으로 가라고 소리 질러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갇혀있던 울분을 마음껏 터뜨리게 하기 위해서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문재인!
다시 한번 더 불러줄게요. 문재인! 또 한번 문재인! 여러분, 가슴이 조금 시원해지셨죠? 네, 오늘 행사 끝까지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